바다형 시범단 때부터 지금까지 <laughs> 1년 동안 다 챙겨줘서 고맙고 군대에서 1년 6개월 동안 다치지 말고 잘 갔다 와.
바다형 안녕. 어, 말로만 군대 간다고 많이 놀렸는데 벌써 군대 가니까 막상 시간 되게 빠르다. 벌써부터 간다고 생각하니까 보고 싶어지고 그런데 그래도 가야 되는 거니까. 아무튼 군대 조심히 다녀오고 나는 체육관에서 기다리고 있을게. 잘 다녀와.
방금 씻고 나와서 꼴이 꼴이 아니지만 일단 군대 잘 갔다 오고 선임들 말 잘 듣고 건강히 갔다 오고 보고 싶을 거야. 바이바이.
바다 군대 잘 갔다 오고 별거 아니야. 금방 지나갈 거야. 어, 형은 여기서 운동 잘하고 열심히 하고 있을게. 너 잘 갔다 오고 자세한 얘기는 만나서 하자고. 안녕.
바다야, 군대 잘 갔다 오고 가서 다치지 말고 잘하고 나오고 시간 뭐 그냥 가.
안녕, 바다야. 바다가 군대를 간다고 생각하니까 조금은 아쉽네. 가서 다치지 말고, 아프지 말고, 그냥 잘 갔다 오면 코로나도 끝나 있고, 우리도 더 잘 돼 있고, 더 잘하고 있고, 그러겠지? 잘 갔다 와, 바다야.
바다야, 군대 잘 갔다 와. 축하한단 말은 남자가 돼서 돌아왔을 때? 그때 해줄게. 몸 건강히 잘 다녀오고 남자가 돼서 돌아와라.
Hi 바다. 다음 주에 이제 군대 가네. 벌써 군대 간다고 했던 날이 와버렸어. 지금 많이 심란하고 힘들겠지만 누구나 다 가는 거고 가면 막상 별거 없어. 그러니까 몸 관리 잘하고 건강하게 잘 지내고 전역하는 날 기쁜 마음으로 만납시다. 바다야, 항상 파이팅하고 너무 잘하지 말고 중간만 딱 유지하고 조심해서 갔다 와.
바다야. <laughs> 군대 잘 갔다 와. 몸 건강하고.
군대 잘 갔다 오고, 군대 뭐 요즘에 1년 반이니까 금방이니까는 빨리 갔다 와서 괴물 트리커가 되라.
<laughs> 화이팅. 가서 운동도 열심히 하고. 우리 구름이 한마디 해. 구름이 삼촌. 군대 잘 갔다 오세요. 그래.
바다야, 군대 잘 다녀오고, 어떻게 보면은 원식쌤 다음으로 너를 체육관에서 가장 많이 봤는데, 가족들보다도 어떻게 보면 더 지낸 시간이 더 길 수도 있어. 네가 또 체육관에 안 나온다고 하면은 조금 생각도 많이 날 것 같고 조금 허전할 것 같은데, 그래도 어쩌겠냐. 대한민국 남자라면은 모두 다 가는 건데. 이제 뭐 1년 6개월? 요 정도밖에 안 하잖아. 그러니까 몸 조심히 잘 다녀오고, 갔다 와서도 지금처럼 열심히 운동하면 되니까 너무 운동 못하는 거에 대해서 아쉬워하지 말고 건강하게만 잘 갔다가 와라. 화이팅!
오늘은 9월 5일입니다. 이제 이틀 뒤면 군대를 가는데, 제가 영상 편지를 많이 안 써봐서 <laughs> 그렇게 많은 말을 못하겠지만 그동안 너무 감사했고 갔다 와서도 더 잘할 테니까 더 커져 있어주세요. 섬머솔트. 와가지고 열심히 다시 따라잡을 테니까 기다리십시오. 금방 옵니다. 사랑합니다. 안녕. 우선 조심히 잘 다녀올게요. 안녕.